안녕하십니까. 여의도 24시입니다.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는 개혁신당의 이준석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준석이가 무슨 MBN의 예능에 나왔던 모양입니다. 그래가지고 거기에서 국회의원의 그 세비, 국회의원의 월급 이런 거 실수령액을 밝혀가지고 그게 화제가 됐던 모양인데, 뭐 세후 실수령액으로 거의 뭐 992만 얼마? 네, 그렇게 거의 1000만 원에 가까운 그런 돈을 받는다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저는 여러분들 묻고 싶은 게, 여러분들 국회의원이 받는 돈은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의정활동 지원비란 명목으로 거의 1년에 한 1억 3천 가까운 돈을 또 받습니다. 그거 월급뿐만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생각해 봤을 때 여러분들 이준석이를 포함해서 우리나라 국회의원들이 1인당 우리 국민으로부터 2억 5천만 원 가까운 그런 세금을 받아서 쓸 만한 과연 자격이 있는 사람들인가? 2억 5천이 아닙니다. 연봉으로 따지면 그게 명목 연봉이 거의 한 1억 5천 가까이 될 거기 때문에 그렇게 따지면 한 2억 8천 정도를 받았을 정도의 자격이 있는 자들인가, 그 정도의 활동을 하는 자들인가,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정말 뭐라 그래야 될까, 이 방송에 나와가지고 자기의 이 월급을 밝힘으로써 안 그래도 감정이 좋지 않은 이 국회의원들에 대한 이 국민적 분노 이런 것들을 더 조장하고, 그 다음에 또 이 국회 개혁에 불씨를 당긴 이 이준석, 그 공로는 인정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 이준석이가 요새 뭐 MBN하고 이준석이하고 뭐 관계가 있는 모양입니다. <laughs> 뭐 잘 모르겠는데 이 MBN 프로그램에 출연해가지고 한동훈은 나의 대체제가 될 수 없다는 식으로 이렇게 얘기를 한, 그게 전파를 탔습니다. 참 이상합니다, 여러분들. 그렇지 않습니까? 갑자기 이준석이가 왜 MBN 예능에 나오고 MBN에서 갑자기 왜 국민의힘을 얘기하는데 이준석을 데리고 와가지고 이 한동훈에 대해서 물어보고 그 한동훈에 대해서는 나 이준석의 대체제가 될 수 없다 이런 얘기를 하게 하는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만, 이해가 되지 않는 게 여러분들 한두 개겠습니까? 이준석이하고 관련해서 해서. 그래서 이준석이가 오늘 방송에 나와서 했던 얘기들을 여러분들하고 한번 살펴보고 왜 이게 얼토당토하는 그야말로 헛소리에 불과한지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회자가 이렇게 물어봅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이후 국민의힘 대표 임기를 보니까 이준석 의원이 가장 오래 버텼더라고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버텼다라고 하는 거는 <clears throat> 무슨 대표 그 직 자리가 여러분들 무슨 고난의 행군을 하는 자리도 아니고 버텼다라고 하는 게 벌써 부정적인 어감이 깔려 있는 거 아닙니까? 두 번째는 여러분들 이준석이가 무슨 지 능력이 탁월해가지고 당 대표직에 오래 있었습니까? 아니, 공교롭게도 이준석이가 당 대표로 있을 때 대선을 앞두고 있었지 않습니까? 대선을 치렀지 않습니까? 대선을 치르고 나서 지금 정권이 아직 출범하지도 않았는데 그럼 이준석이를 그 성상납 그거 내지는 성상납 무마 교사 이런 걸로 갖다가 증거인멸 교사 이런 걸로 쳐냅니까? 그럴 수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윤석열 정부 출범 이후로 그걸 밀어놨더니 또 출범 이후에 바로 뭐가 있었습니까? 지방선거가 있었습니다.
지방선거 끝나고 난 다음부터 이제 이준석에 대한 그런 성상납 의혹, 성상납 증거인멸 교사 의혹 이런 것들이 제기가 됐고, 물론 그 전에도 제기가 됐지만, 그래서 당 윤리에서 거기에 대한 어떤 징계 절차를 개시했지 않습니까? 그때 이준석이가 2022년 8월 달에 기자회견을 하면서 뭐라 했습니까? 무슨 양두구육이 어쩌고 저쩌고 지가 뭐 대선 때 발이 부르트도록 목이 쉬라고 이렇게 윤석열 당선을 도와줬더니 말이야, 이런 얘기 했지 않습니까? 그 장면 기억하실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준석이가 무슨 능력이 탁월해서 이준석이가 무슨 리더십이 있어서 그런 거 아닙니다. 공교롭게도 이준석이가 대선과 지선, 지방선거라는 그런 아주 중대한 선거가 있었기 때문에 당 대표직에 그냥 앉아 있었을 뿐이다. 그러면 이준석이가 여러분들 대선과 지방선거의 승리에 요만큼이라도 기여를 했느냐? 그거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더 그 장면들을 다 기억하시지 않습니까? 이런 기여가 아니라 오히려 핵폭탄을 떨어뜨린 그런 더불어민주당에 기여를 했다는 평가가, 이재명이한테 기여를 했다는 그런 평가가 오히려 더 합리적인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마저 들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이 사회자의 이 질문 하나조차도 벌써 여러분들 제가 이 사회자의 하나 질문을 반박하는데 얼마나 시간을 썼습니까? 2분 넘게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말이 안 됩니다. 말이 안 되고. 근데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각에서는 이준석 대표 체제와 때와 다르다, 이준석과 윤석열, 한동훈과 윤석열 관계가 다르다, 이런 진단을 하던데요. 향후 당정 관계 어떻게 전망하세요? 라고 물어봤는데 이걸 왜 개혁신당의 사람한테 물어보냐 그 말입니다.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들 좋게 얘기할 거리가 나오겠습니까? 그리고 또 제가 얘기한 것처럼 여러분들 이준석이는 모르겠습니다. 그냥 제가 관찰했을 때 지금 현재 한동훈에 대한 어마어마한 뭐라고 해야 될까? 열등감 내지는 시기심, 질투 이런 것들이 있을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왜냐? 자기들은 이준석이는 당원에게 심판받아서 사실상 축출됐습니다. 여러분들 1차 징계, 뭐 2차 징계 요거 할 때 당 내에서 이준석이를 살려줘야 된다, 이준석이를 보호해야 된다, 이런 목소리가 여러분들 있었습니까? 두 번째는 <clears throat> 이준석이가 천아용인 네 마리 말을 앞세워가지고 무슨 지가 전당대회에서 천아용인을 당선시키네, 최고위원 2명을 배출하네, 어쩌고저쩌고 했지 않습니까? 지가 무슨 10억짜리 선거 컨설팅을 해줬네, 어쩌네 저쩌네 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막 그 네 마리 말 시켜가지고 율동 막 시켰지 않습니까? 어디 80년대 운동권도 아니고 율동 시켰지 않습니까? 뭐 그만하면 됐다, 연습은 그만 됐다, 막 이렇게 자기 페이스북에다 올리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럼 그 결과 어땠습니까? 전멸입니다. 어떻게 전멸당했습니까? 국민의힘 당원들이 이준석과 그 패거리를 갖다가 심판했습니다. 그리고 그 자들의 운명은 어떻게 됐습니까? 자의에 의해서 나갔든지 간에 사실상 반강제로 나갔든지 간에 어쨌든 다 나갔지 않습니까? 김용태만 빼놓고서. 결국엔 뭡니까? 당원에게 또 심판을 받은 겁니다. 그리고 당원으로부터 쫓겨난 겁니다. 이준석이가 나갈 때, 천하람이가 나갈 때, 허은아가 나갈 때 여러분들 국민의힘 당원들 중에서 이준석이가 제발 우리 당에 있어야 된다, 천하람이 있어야 된다, 이런 사람들이 있었습니까? 얼른 나가라, 제발 나가라, 왜 아직도 안 나가고 있냐, 신당 창당 가능성 이런 거 얘기하지 말고 지금 당장 나가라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런 이준석이 지금 현재 이 국민의힘 당원들의 또는 지지층에 또는 지지층도 아닌데 무당층의 압도적인 지지를 받아서 63%라는 그 득표율로 당권을 쥐게 된 이 국민의힘을 이끌게 된 그 한동훈에 대한 그 감정이 여러분들 좋겠습니까? 안 좋겠습니까? 그런 점에서 봤을 때 이런 이준석이한테 국민의힘에 대해서 또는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대표와의 이 관계에 대해서 묻는 거는 그 의도가, 그 안에 숨겨진 의도가 너무나도 투명하게 읽힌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 않다고 하면 이런 이준석이를 부른 것 자체가 그런 오해를 자초하는 거였는데 왜 자꾸 이렇게 게스트를 선정하는데 또는 인터뷰 대상을 선정하는데 이런 식으로 할까? 이런 의문이 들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얘기가 좀 길어졌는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준석이한테 좋은 얘기가 안 나올 건 여러분들 예상하시지 않습니까? 이준석이가 뭐라 했냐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선거를 짐에도, 여기서 짐에도란 짐에도 패배했다는 얘기입니다. 졌다는 얘기입니다. 선거를 짐에도 불구하고 대표로 한번 신임받은 것이 이례적인 상황이긴 한데요. 여러분들 여기서 우리는 이준석이의 그런 심리를 한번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준석은 그렇지 않습니까? 지가 대선도 이겼네, 지방선거도 이겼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당에서 결국에는 사실상 쫓겨났다 그 말입니다. 당원에게 심판받았다 그 말입니다. 그 상황에 이준석이는 도무지 이해가 안 될 겁니다. 그 상황을 이준석이는 이 친윤 조직표, 이 친윤 패거리, 이 친윤 구태 세력이 나 이준석 개혁보수, 새로운 보수, 이 호소인 갖다가 내쫓아 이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자기는 억울하게 팽당했다라고 생각하겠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처럼 이준석이는 당원에게 심판받은 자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아니 한동훈은 분명히 총선 때 비상대책위원장으로 있었고 그 선거를 이끌었는데, 그래서 국민의힘은 한동훈이 뭐 어떤 일을 저지른 게 아니지만은 어쨌든 그 한동훈이 있을 때 국민의힘은 총선에서 패배를 했는데, 아니 왜 한동훈이 또 저렇게 당대표가 됐지? 아니 한동훈을 왜 전당대회에 출마하라고 그러지? 아니 왜 한동훈의 저 지지율이 저렇게 높게 나오지? 아니 그 결과적으로 한동훈의 득표율은 왜 저렇게 높지? 저게 말이 돼? 저게 상식적인 일인가? 그래서 이준석이가 뭐라 했습니까? 이례적인 상황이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거기서부터 이 이준석이가 한동훈을 또는 이 한동훈을 지지하는 또는 이 한동훈 효과, 한동훈 현상 이런 것들을 갖다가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가, 어떤 감정으로 대하고 있는가, 우리는 이 한마디에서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입장에서는 참 이런 상황도 특별할 겁니다. 왜냐? 이준석은 마음에 안 들어서 선거는 이겼는데, 여러분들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제가 계속 지적하지만 여러분들 이런 3인칭 화법을 쓰는 자들이 꼭 있습니다. 특히 대표적인 자가 바로 이준석입니다. 여러분들 이준석이가 지 얘기를 할 때 그냥 제가, 내가 이렇게 하면 되는데 왜 꼭 항상 이준석, 이준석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직접적으로 말씀드리긴 그렇지만 3인칭 화법을 쓰는 자들의 정신 상태, 심리 상태가 어떤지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한번 온라인을 통해서 검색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세계의 유수의 그런 보고서, 세계적인 보고서에서 이런 자들의 정신 상태에 대해서 어떻게 감정 분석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길 한번 권해드리겠습니다. 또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이준석이는 마음에 안 들어도 선거는 이겼다. 여기는 선거도 지고 마음에 안 든다. 여기란 말은 바로 한동훈을 가리킵니다. 여러분들 이준석이는 마음에 안 든 것도 안 든 거지만 이준석이 때문에 선거에 이긴 게 대체 뭐가 있느냐 그 말입니다. 제가 항상 이준석에 대해서 지적하는 게 이준석이는 무슨 자아도취도 아니고 무슨 자기에 대해서 어마어마하게 과대평가를 하고 그 다음에 현실 세계와는 전혀 괴리된 그런 사고를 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아직까지도 자기가 무슨 선거에서 이겼다고 이렇게 주장을 하고 앉아있는데 정말 어처구니 없고 황당하다 그 말입니다. 정말 이 2022년 3월달 대선 당시에 이 윤석열 대통령을 찍었던 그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들으면 정말 피를 토할 정도로 <laughs> 울분을 표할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이준석이가 지 때문에 대선을 이겼답니다. 아닙니다. 여러분들 지방선거도 마찬가지입니다. 또 한동훈은 뭐라 그럽니까? 여기는 선거도 지고 마음에 안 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흔히 이거를 이제 욕쟁이 할머니 맛집에 계속 비유하는데요. 이준석의 비유는 아무런 쓸데가 없기 때문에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리 이준석이 기분이 나빠도 선거 이기니까 여기는 맛집인데 이거는 기분에도 안 들고 맛도 없는 집이다. 여러분들 더 이상 읽을 필요가 없고 어쨌든 이준석이가 선거에서 이겼다는 거 제가 저번에 예전에 쓴 기사를 통해서 반박했지 않습니까? 어떤 기사였냐면 제가 <clears throat> 2023년 3월달 국민의힘의 전당대회가 끝나고 나서 이준석이가 내세웠던 네 마리 말 천아용인이 그야말로 전멸, 그야말로 처참하게 패배하고 나서 그 기사를 쓴 게 있습니다. 당원에게 심판받은 개혁보수 호소인 이준석의 사면 초과라는 그 기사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이준석 덕분에 윤석열이 대통령이 됐다? 물음표. 이런 기사가 있습니다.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때 당시에 제가 인용한 여론조사 결과가 뭐냐면 한국갤럽 여론조사입니다. 한국갤럽이 3월 9일 다음 날인 3월 10일, 2022년 3월 10일 대선 다음 날입니다. 이때 전국 성인 남녀 1002명을 대상으로 조사를 해봤습니다. 윤석열 후보에게 투표한 이유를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여러분들 뭐 별의별 이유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옵니다. 정말 모르겠습니다. 이 각계각층에서 왜 윤석열을 뽑았을까? 왜 윤석열을 찍었을까? 이유가 다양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여기에서 여러분들 이준석 내지는 뭐 이준석이가 내세웠던 그런 구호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과 직접적으로 심지어는 간접적으로라도 연결되어 있는 게 단 하나도 없습니다. 근데 대체 이준석이가 무슨 자신감으로 계속 지가 대선에서 이겼다고 얘기를 하는지 저는 모르겠다 그 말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여러분들 제가 그때 당시에 썼던 기사를 잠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이준석이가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뭐 언젠가 자기 페이스북에다가 안녕하세요 무슨 대선 뭐 1등 공신 이준석입니다 뭐 이렇게 하고 나서 어떤 여론조사 결과를 올린 바가 있습니다. 이 여론조사 결과가 뭐냐면 어느 여론조사 업체에서 실시를 했는지 그건 제가 지금 기사에서 찾아봐야 되는데 이렇습니다. 이때 당시에 그 여론조사 결과는 뭐냐면 오히려 역선택으로 인한 민심 왜곡을 적나라하게 보여준다. 제가 이 기사에서 지적을 한 바 있습니다. 해당 조사 결과에 따르면 응답자 1071명, 여러분들 이거는 제가 앞서 얘기한 한국갤럽 여론조사는 전혀 다른 얘기입니다. 1071명 중 윤석열 당선 기여도 1위로 이준석을 꼽은 이는 372명이다. 이 중 64%에 달하는 238명이 해당 조사에서 더불어민주당을 지지한다고 밝힌 이들이다. 더불어민주당 지지자 중 윤 대통령의 윤석열 당선 기여도를 인정한 이는 16명에 불과하다. 여러분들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됐지 않습니까? 그런데 정작 후보의 당선 기여도를 인정한 사람은 여러분들 16명에 불과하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말이 됩니까? 이와 달리 해당 조사에서 실제로 윤석열 대통령에게 투표했을 가능성이 큰 국민의힘 지지자 418명 중 윤석열 당선 기여도 1위로 윤 대통령을 꼽은 이는 222명, 이준석을 꼽은 이는 73명이다. 또한 이 씨는 해당 조사 결과 중 자신이 불리한 내용을 언급하지 않았는데 이를 보면 오늘날 이 씨와 천아용인의 운명은 이미 예정돼 있었다고 할 수 있다. 당시 이 씨 문제 때문에 논란을 겪던 국민의힘과 관련해 국민의힘 내분 수습 방안을 질문한 결과 국민의힘 지지자 중 61.1%는 이준석과 결별해야 한다고 답했다. 이준석 체제를 인정해야 한다고 답한 이는 10.1%에 불과했다. 이와 달리 더불어민주당 지지자들 응답 결과를 보면 이준석과의 결별이 9.8%, 이준석 체제 인정이 37.5%를 기록했다. 이 씨의 정치 기반의 실체를 가감없이 확인할 수 있는 결과라고 할 수 있다. 지방선거 역시 마찬가지다. 이 씨는 KBS와의 인터뷰에서도 대선과 지방선거에서 이긴 당 대표라고 자처했다. 지난해 6월 1일 지방선거는 같은 해 대선으로부터 81일 윤석열 대통령 취임 20일 만에 치른 선거였다. 전술한 것처럼 이준석의 기여도를 확인하기 쉽지 않은 대선에서 바로 지방선거로 직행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그렇다면 지방선거에서 유권자들은 윤석열을 보고 국민의힘을 지지했을까? 이준석을 보고 그 당에 표를 줬을까? 이 역시 답은 간단하다라고 제가 지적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한 가지 빠뜨렸는데 여러분들 한번 또 그 기억을 대선 그때쯤으로 한번 돌려보시기 바랍니다. 분명히 이준석이 2차 가출 이후에 국민의힘에서는 의원총회를 열어가지고 이준석이를 끌어내려야 된다. 이런 여론, 이런 심판론, 이런 비토론 이런 것들이 고조됐습니다. 그야말로 그 현장에 이준석이 있었으면 어떻게 끌어내려가지고 어떻게 했을지도 모릅니다. 그 의원총회 현장에 이준석이가 나와서 일장 연설을 해야 됐습니다. 그럼에도 국민의힘 의원들은 그 분노를 풀지 않았습니다. 그때 윤석열 당시 대선 후보가 그 의원총회장에 들어와서 이준석이 그 연설하는 거에다 대고 이렇게 해줬지 않습니까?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막 포옹하고 했지 않습니까? 그럼으로써 결국에는 국민의힘 의원들도 그거를 그냥 덮어둔 겁니다. 만약에 윤석열 후보가 그렇게 하지 않았다고 한다면 이준석이는 그때 이미 끌어내려왔습니다. 여러분들 이 MBN의 사회자가 물어본 것처럼 뭐 가장 오래 버텼더라고요. 이런 소리를 못 듣습니다. 결국에는 이준석이가 그나마도 당 대표직을 유지하고 있었던 거는 윤석열 대통령이, 윤석열 후보가 이준석이를 정말 끌어안아줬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근데 그날 같은 차를 타고 가면서 뭘 하겠다고 합니까? 윤석열 후보한테, 자기를 지금 금방 살려준 사람한테 정치는 어떻게 해야 된다, 선거 운동은 어떻게 해야 된다, 이런 소리를 또 늘어놨다는 거 아닙니까? 정말 그런 것들을 들어보면 정말 가관입니다. 정말 조소가 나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까지도 지가 무슨 선거에서 이겼고 어쩌고 저쩌고 지가 맛집이고 <laughs> 지가 맛집이랍니다. 여러분들. 참 어처구니 없는 소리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살펴보고 싶은 게 이랬습니다. 여러분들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준석이가 한동훈은 나의 대체제가 될 수 없다. 나의 대체제가 아닙니다. 이준석이가 뭐라 했냐면 한동훈은 이준석이의 대체제가 될 수 없다. 이렇게 또 얘기를 했습니다. 3인칭 화법으로. 여러분들 이런 얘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정말 화가 나지 않습니까? 어떻게 보면 이준석이는 여러분들 그 화를 돋구기 위해서 이런 얘기를 한 것 같기도 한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회자가 또 물어봅니다. 한동훈 대표에 대한 평가가 궁금합니다. 정치 입문 7개월여 만에 여당 대표가 됐는데 범보수 진영 내 차기 대선 주자로서의 이 의원과의 경쟁 관계인가요? 이렇게 물어보는데 이 사회자도 그러니까 웃긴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들 이준석이가 보수입니까? 여러분들? 두 번째는 이준석이가 범보수 진영에 속한 자입니까? 세 번째는 이준석이가 여러분들 대선 주자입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앉아있다 그 말입니다. 이런 질문들을 던지는 의도가 너무나도 의심스럽다 그 말입니다. 이준석이가 여기에 대해서 뭐라 하냐? 여러분들 이 답변이 또 아주 가관입니다. 저의 대체제가 될 수는 없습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준석이가 근데 이런 얘기를 한 거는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과거에도 한동훈 장관이 법무부 장관 시절이었던 2022년에도 그때 한동훈 장관이 대선 주자 지지율에서 의미 있는 지지율을 기록할 때부터도 한동훈 이준석 대체제 될 수 없어, 보완제는 될 수 있지만 대체제는 안 돼. 한동훈 뭐 주부층한테는 인기 좀 있는지 모르겠지만 나 이준석은 2030 세대한테 인기 있어. 뭐 이런 식으로 얘기했던 거 여러분들 기억하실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 아마 거기에서 더 발전을 해가지고 뭐가 발전했습니까? 아주 그냥 자기가 뭐나 대단한 사람인 것처럼 발전을 해서 한동훈 대체제 안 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한동훈 대표가 지금까지는 사실 이미지 정치를 해온 게 사실이거든요. 여러분들 이게 웃긴 게 뭐냐면 한동훈 대표가 실질적으로 자기 정치를 한 게 실질적으로는 이번 전당대회 출마하고 나서부터 사실 아닙니까? 그렇게 따지면 여러분들 한동훈 대표가 정치를 했다고 하는 거는 불과 한 달도 안 됐습니다. 한 달밖에 안 됐습니다. 그 한 달 사이에 한동훈 대표가 무슨 이미지 정치를 했습니까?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런 이준석의 이런 주장부터가 벌써 근거가 없는 얘기인데 사회자들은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이 MBN 사회자를 제가 지칭하는 게 아니라 유독 이 방송 사회자들은 또 패널들은 이런 거에 대해서 재질문을 안 합니다. 이런 거에서 어떤 반박을 안 합니다. 그러니까 이준석이가 얘기한 게 그냥 다 맞는 것처럼 이렇게 인식이 된다 그 말입니다. 아닙니다. 여러분들, 한동훈 대표가 사실상 국민의힘의 총선 당시에 국민의힘의 비상대책위원장을 했지만 그때 당시에 한동훈 대표가 한동훈의 정치를 한 건 아니지 않습니까? 한동훈표 정치를 한 것도 아니고 한동훈표 정치를 하겠다고 나온 게 바로 이번에 전당대회고, 그 전당대회가 끝난 게 여러분들 불과 며칠입니까? 전당대회 그 23일 그 당일 빼버리면 24, 25, 26, 27, 28, 5일밖에 안 됐습니다. 근데 이런 소리를 하고 있다 그 말입니다. 무슨 이미지 정치를 해왔습니까? 그 홍준표가 얘기하는 무슨 셀카놀이를 했다, 대권병에 빠졌다 이런 소리를 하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 그건 말도 안 되는 거 아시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이미지 정치로 매우 중요한 선거에 장수로 나섰다가 대패한 것도 사실이거든요. 지금 그 얘기하는 겁니다. 그럼 이제부터는 실질적인 정치를 어떻게 하냐의 문제거든요. 더 이상 던킨 도너츠 들고 무슨 닭 들고 사진 찍고 이런 것 갖고 안 되는 상황이거든요. 여러분들 지금 한동훈 대표가 여러분들 무슨 도너츠 들고 뭐 했습니까? 지금 한동훈 대표가 그 티몬, 위메프 그 사태에 대해서 페이스북 글 썼지 않습니까? 거기에 대해서 지금 당도 움직이고 있지 않습니까? 개혁신당은, 이준석의 개혁신당은 지금 뭐라고 있습니까? 여러분들 실제 이미지 정치, 뭐랄까 이 허황된 이미지로서 기반도 없고 그런데 실력도 없는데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겠지만 그런 어떤 자기가 무슨 반페미의 성공자인 것처럼, 자기가 무슨 MZ세대의 대변인인 것처럼 그런 이미지 정치로 그나마도 아주 그 한 줌밖에 안 되는 그 지지율을 지금 거기에 기대서 정치 활동을 하는 자가 과연 누굽니까? 이런 것들을 생각해 봤을 때 이준석이가 과연 이 한동훈 대표에 대해서 무슨 대체제도 안 되네 어쩌네 저쩌네, 아니 일단은 대체제라고 얘기한 것부터가 어떻게 보면 한동훈 지지층을 정말 모욕하는 거고, 두 번째는 이 MBN의 사회자가 한동훈과 이준석의 그런 경쟁 관계에 대해서 이준석이한테 물어본 것도 어떻게 보면 이건 정말로 국민의힘을 모욕한 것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거 때는 시장 같은 데 가면 알아서 당협에서 동원하니까 빨간 옷 입은 사람들이 모이고 그러죠. 지금은 선거도 없지. 그 다음에 지금 당대표가 원내도 아니지. 이러다 보니까 당장 하루 떼거리 하는 게 힘든 상황이 올 거예요. 지금 당장 당선되고 나서 솔직히 별로 뉴스 없잖아요. 지금 새로울 만한 뉴스들이. 그래서 아마 한동훈 대표 입장에서는 치고 나가는 게 굉장히 관건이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참 이준석이 시간도 많습니다. 제발 그 개혁신당에서, 전 아직도 그 개혁신당 비례대표 1번 그 받아서 국회의원 하는 그 사람 이름을 모르겠는데, 여러분들 어쨌든 이준석이는 제발 남의 당 신경 쓰지 말고, 그 다음에 자기하고는 <laughs> 아니 그러니까 경쟁 상대도 안 됩니다. 누구한테 경쟁 상대가 안 됩니까? 이준석이 같은 자는 이 집권 여당의 대표, 그 다음에 이 집권 여당에서도 그 당과 지지층의 압도적인 득표를 받아서 당선된 대표, 이 한동훈 차기 이 대선 주자 지지율 2위를 기록하고 있는 이 대표 한동훈과 무슨 이렇게 얘기를 하면 자기가 언론의 주목을 받고 자기가 마치 그와 경쟁 관계가 이렇게 그런 구도가 형성될 것처럼 기대를 하는지 모르겠지만, 비웃음만 당할 뿐이다. 제발 개혁신당 그 세석짜리 당 살림에나 신경을 써라. 그 당의 회계보고서를 보니까 그 당 사정도 녹록치 않은 것 같은데, 그 뭡니까? 국고보조금 받은 거 6억 6천, 거기에서 벌써 1억 6천인가 7천 썼지 않습니까? 그 지금 안 쓴 돈도 곧 써야 될 상황이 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제발 그 당 살림에나 신경 쓰고 그 당의 국회의원 비례대표 2명, 지역구 1명 이렇게 3명이서 오손도손 알콩달콩 그 군소정당의 살림이나 잘 이끌어 봐라. 요런 조언을 하고 싶습니다. 예, 여러분들 이 영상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제 제가 <laughs> 약간 심심풀이용으로, 죄송합니다만 많이 봐주신 여러분들한테 죄송합니다만 약간 심심풀이용으로 올린 이 장예찬 영상 있지 않습니까? 그거를 또 갑자기 뜻밖의 많은 분들이 봐주셔가지고 약간 송구합니다. 근데 그럼에도 어쨌든지 간에 그 영상 그리고 또 제가 어제 올린 그 한동훈 무력화 대못 요 관련 영상에 각각 댓글 후원을 해주신 분들한테 감사 인사를 하고, 예, 얘기를 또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러블리 로지스님과 서봉식님께서 댓글 후원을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들 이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은 관심 가져주셨고 많이 시청해 주셨고 또 많은 의견도 남겨주셔서 오늘 또 이렇게 힘을 내서 목소리가 약간 올라갔습니다. 올라가서 23분 동안 쉬지 않고 한번 얘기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 제 채널도 <laughs> 홍보 좀 많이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감사합니다.